아, 좋아요, 좋아요. 분위기 너무 좋잖아. 자나자나 분위기 너무 좋잖아. 자, 지나가시는 분들께서도 미리 말씀드리겠습니다. 저희 어, 정말 작년에 이어서 올해도 여러분들과 함께 하는데요. 인기가 너무 많아가지고 특별히 올해도 여러분들과 함께하게 되었습니다. 지나가시면서 현장 참여가 가능하니까요. 들어오셔가지고 현장에서 입구에서 접수하시고 받으셔가지고 맥주도 한잔 하시면서 좋은 시간들 나눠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혹시 작년에 오신 분들 계신가요? 나 작년에도 왔다. 아, 보세요. 열정적이신 분들. 올해 왔다. 나 처음이다. 나 왜 다 처음이세요? 어머나 어머나 감사드립니다. 사진 좀 찍으셨어요? 네, 나 올렸다 하시는 분들 업로드 했다. 어, 있어요, 있어요. 네, 제가 찾아가서 어, 뭘 드릴 거냐면 미리 말씀드릴게요. 아직 우리 공식 시작은 여덟 시니까 사전에 제가 올라온 거고, 왜냐하면 선물을 드릴 거예요. 여기 선물 박스가 있어요. 여기 안에 내용물 보여드릴까요? 자, 첫 번째 선물입니다. 어마어마한 선물, 일 번 선물. 또 있어요. 두 번째 선물. 그냥 뭐가 뭔지 몰라요, 근데. 이 랜덤 박스거든요. 그래서 세 번째 선물, 이거 비누다. 어, 비누. 자, 그리고 네 번째 선물, 어, 마우스패드. 어, 부기, 부기, 부기. 얘가 누군지 알아요? 어, 어, 정확히 아시네. 자, 또 뭐게요? 네, 부기 배지. 네, 부기 배지. 그러니까 부산의 자랑스러운 모든 선물이 담겨있는 랜덤 럭키 박스가 되겠습니다. 이해되셨죠? 자, 원하신다! 하나, 둘, 셋! 네, 그 축제 잘 안 가보셨나 보네요. 그 누구나 다 박수치고 누구나 다 함성을 질러요. 근데 제가 무대 딱 있잖아요. 유독 딱 눈에 들어오신 분들께 드릴 수가 있단 말이죠. 이해되셨죠? 그리고 저희가 앞쪽에 계신 분들은 유료존입니다. 그래서 팔찌를 착용하고 계신 분들이고, 뒤에는 그냥 편안하게 무료로 또 함께 하실 분이 계실 텐데, 선물은 제가 팔찌 끼고 계신 분들만 드릴 거예요. 근데 무료존에서 호응이 좋다. 그러면 또 드릴게요. 이해되셨어요? 모두 다 부산을 사랑하시는 분들이니까. 자, 그러면 가장 독특한 리액션 해주신 분께 첫 번째 선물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하시고 하나, 둘, 셋! 더더! 오케이! 자, 어, 첫 번째 눈에 들어오신 분 계십니다. 여기 앞쪽에 계시면 우리 아버지께서, 네, 어, 아버지시죠? 그죠? 예, 예. 누구보다 선물을 받고 싶다는 리액션 해주셨는데, 어, 순간 여기 에버랜드인 줄 알았습니다. 예, 뭐가 계속 왔다 갔다 하더라고요. 예, 아이만 괜찮다면 한 번 더 보여줄 수 있을까요? 네, 아이야, 준비 깍 잡아. 안전벨트 하고, 시작! 와하! 와호! 예! 여러분, 이 정도면 드려도 되겠죠? 예, 감사합니다. 예, 축하드립니다. 네, 카메라 보시고 리액션 한번 하세요. 오! 나이트 뮤직 캠크리 화이팅! 네, 좋아요. 네, 원래 나이트 뮤직 캠크리 하면 그 다 똑같이 해주시는데 화이팅만 해주시네요. Thank you. 자, 아무튼 오늘 여러분들 영광스러운 자리 함께 하게 되었습니다. 현재 어, 부산에서 어, 케이비에스와 엠비씨에서 인사드리는 엠씨 손, 손동혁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예! 계속 박수 항상 많이 쳐야 선물 드리는 거예요. <laughs> 어, 오케이. 자, 그러면 지금부터 에스엔에스 올리신 분들께 한번 제가 찾아가서 선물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스마트폰 꺼내주시고 나는 스토리에 어, 혹은 피드에 업로드를 했다 검색해주시면 얼마 어, 이렇게 많아요? 잠시만요. 자, 그럼 확인하고 첫 번째 팀 확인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예쁘게 하트 뿅! 예, 이 스토리에 의미가 있을까요?
네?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어, 이 행사를 사랑한다는 마음으로
아, 오케이. 통과. 오케이. 이 중에 맥주도 있고 빠사기도 있고 여러 가지 있지만 가장 좋아하는 거는? 예, 알겠습니다. 어, 혹시 현장 도우미 계시면 저 혹시 도움 주시면 될 것 같은데, 예, 아니면 요즘에 식당 가도 물이 셀프인데 자리에서 한번 살짝 일어나셔가지고, 예, 저기서 원하시는 선물 하나 챙겨가시면 됩니다. 예, 저기, 예, 저기 있죠. 예, 여러 가지 약간 맥도날드 포장 같은데, 예. 어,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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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하나 챙기세요. 하나 챙기시고, 네, 이쪽 앞쪽으로 좀 모실게요. 네, 하나 챙기시고, 네, 여기 앞쪽으로 오시고, 네, 네. 그래도 그냥 드리면 좀 그러니까, 어, 저희 캠크닉이잖아요. 캠크닉은 뭐와 뭐의 합성어게요? 정답은?
캠핑이랑 피크닉.
정답입니다! 세리머니! 세리머니! 그렇지! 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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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 계속 도세요! 예! 아, 좋아요, 좋아요. 자, 돌면서 들어가세요. 시작! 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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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 예, 아, 고맙습니다. 예. 자, 어, 또 올렸다! 스토리. 어, 혹시 좀 특별하신, 어, 가족분 일단 확인하고 커플도 가볼게요. 잠시만요. 가족분 확인 한번 하고요. 네, 이런 편안한 분위기 속에서 일단 선물 드리는 시간입니다. 부담 절대 가질 필요 없고 그냥 편하게 손 대시면 돼요. 어, 어, 네네. 어, 근데 우리는 대가족이시네. 몇 명이나 오신 거예요?
네 명이요.
누가 누구예요? 자기소개 한번 해주세요. 우리 가족 소개.
엄마, 아빠, 아들, 딸.
어, 이렇게 네 분이서 혹시 셋째 계획은?
없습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예, 여기도 드릴게요. 예, 아이, 감사합니다. 예, 근데, 어, 이렇게 요즘에는 애 둘 낳아도 다 가족이거든요. 예, 우리 아버지 자리에 한번 일어나시고, 네, 또 이렇게 멋진 추억을 만들어 주셔야 되니까, 우리 아들과 딸과 사랑하는 아내를 위해서 한마디 하겠습니다.
네, 이 년째 캠크닉 찾고 있는데요. 네, 너무 좋은 시간인 것 같습니다. 저희 아들과 딸과 좋은 추억 많이 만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그 질문의 의도를 잘 파악하지 못하신 것 같은데, 그 캠크닉이 하고 싶은 말이 아니라, 우리 가족에게 한마디 하시라고, 이게 홍보는 잘 해주셨어요.
아,
감사해요. 예, 혹시 소속이 어떻게 되세요?
소속은 비밀입니다.
혹시 관광공사?
아, 그렇지 않습니다.
부산시?
그렇지 않습니다.
사하구?
네, 사하고 맞습니다.
아, 사하구민이시군요. 예, 자, 우리 가족을 위해서 한마디. 예.
우리 아들, 우리 딸, 그리고 엄마 사랑한다.
네, 감사합니다. 예, 아버지, 저기 앞에 선물, 셀프. 예, 예, 오케이. 자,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자, 우리 아까 이 커플이신 것 같아요. 커플도 한번 확인하고 제가 드릴게요. 예. 어, 우리 남성분이 굉장히 민망해 하시는 것 같아가지고, 예. 여기는 근데 너무 풍성한데요, 메뉴판이. 남성분 한번 이거 들어가지고 한번 보여주시겠어요? 어떤 어떤 게 자리에서 일어나셔가지고. 예, 아, 이분은 정말 캠크닉을 즐길 준비가 되신 분입니다. 와, 안에 뭐 들은지 소개 한번 해주시겠어요? 어떤 어떤 건지.
여기서 주시는 맥주랑 와사비 팥빙수 과자
어떻게 알고 오셨어요?
어, 이- 인터넷 서비스로
오니까 어떠세요?
너무 좋죠.
한마디로 정의하자면?
예, 왔답니다.
아, 좀 크게 해주세요. 시작!
왔답니다.
아, 좋습니다. 자, 잠시만요. 아니, 그, 팥빙수 들고 계시니까, 제가 들고 계시니까 테이블 내려놓으시고, 예, 저거 이거 촬영도 하고 있으니까 요거 딱 보시고, 뒤를 딱 돌아보시고, 자, 지금부터 팥빙수 먹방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걸 맛 표현을 잘하시면 선물 하나 더 드릴 거예요. 이해되셨죠? 자, 정면 딱 바라보시고, 자, 맛있는 팥빙수를 한 입 딱 하시고, 자, 갑니다. 큐! 아, 좋아, 좋아. 한 숟, 한 숟가락 더, 한 숟가락 더, 한 숟가락 더. 이렇게 마구마구 드셔보주세요. 그렇지, 그렇지. 팥빙수 빨리 마시기 대회, 먹기 대회. 그렇지. 자, 시작. 팥빙수 빨리 먹기 대회. 네, 죄송합니다. 예, 어떤 맛이에요? 예, 알겠습니다. 미안합니다. 예, 저분께도 제가 선물 하나 챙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러분들께서 함께 사진도 많이 찍으시고요. 낭만적인 시간 함께 하시면 되겠습니다. 현장에서도 접수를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함께 하실 분들은 지나가시면서 바로 입구로 들어오셔가지고 많은 참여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희가 삼 주에 걸쳐서 시작을 합니다. 그래서 오늘 시작으로 해서 삼 주간 매주 금토 여러분들과 함께 이 시간에 찾아뵐 예정이고요. 오늘 주제는 별바다 뮤직 크로스오버라고 아주 낭만적이고 또 감성 있는 공연으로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공연 볼 준비 되셨나요? 네, 그 제가 잘 보고 있다가 리액션 잘하시면 선물 또 드리고 계속 마구마구 드리겠습니다. 오케이? 예, 이해되셨죠? 예, 우리 혹시 참여하신 분들 중에 여기가 다대포잖아요. 어, 관광객분들께 부산에 왔는데 또 특별한 선물 좀 드릴까 싶은데, 어, 혹시 어디서 오셨나요? 다들 지역명 편하게 손. 어디요? 사상이요? 네. 어디요? 해운대. 아, 잠시만. 해운대, 같은 해운대. 잠 참아주세요. 저기. 미국이요? 미국! 존! 어, 이름이 어떻게 되세요? 존? 아니면 바비? 헨나! 어, Hi 헨나. 예, 혹시 오시면 어머니 제가 선물 하나. 네, 미국에서 오셨답니다. 예, 어, 괜찮으세요? 어, 어, 오케이, 오케이. 자, 미국에서 지금 비행기 타고 계속 달려오고 있습니다. 다라다라 다따 다라다라 다따 다라다라 다라다. 어, 미국에서. 이야, 우리 또 캔크닉을 위해서 이렇게 와주셨습니다. 네, 환영합니다. 네, 어서 오시고요. 네, 아유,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릴까요?
아, 저기야, 뭐지? 아, 나는, 아, 저는, 아, 미국에서 캘리포니아에서 오십 년 살다가 은퇴하고, 아, 이쪽 남해 쪽에, 남쪽에 살려고 왔습니다.
아, 네, 환영합니다. 아, 어떻게 알고 오셨어요?
어, 조카가 있어요. 여기 제 음악을 좋아해서 이모 같이 가자. 그래가지고 조카 따라왔어요.
아, 조카랑 함께 오시니까 어떠세요?
너무 좋죠.
어떤 점이요?
다 좋아요. 여기 view도 좋고, 어, 또 부산 원래 좋잖아요.
어, 그 확실히 발음이 다르시네요. 어, view가 좋다고 하니까. 예, view 중에 가장 좋은 view가 뭔지 알아요? 그대를 I love you. 감사합니다. 예. 어, 춤 한번 추고 가실까요? 미국 스타일로. 흔드세요! 흔드세요! Let's go! 흔드세요! 그렇죠! One, two, one, two! 짝짝짝! 짝짝짝! 네, 감사합니다. 네, 우리 미국에서 오신 우리 언니에게 또 선물을 챙겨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Thank you. 고마워요. 네, 건강하시고요. 네, 우리 부산 많이 사랑해주시고 감사드립니다. 자, 어, 이제 서두가 많이 길었습니다. 공연을 하나하나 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정말 저는 보따리 장수고요. 먼저 여러분들께 소개드릴 공연은 아주 낭만적인 클래식 공연으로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클래식이라고 해가지고 막 딱딱한 클래식이 아니라요. 여러분들과 함께 소통할 수 있는 공연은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 반주를 띄워드리면 여기서 뭘 해야 돼요? 그렇죠. 호응과 노래 불러주시면 선물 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준비되셨죠? 좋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의 낭만을 한 스푼 더해줄 멋진 클래식 공연으로 출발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천이십사 부산 별바다 나이트 뮤직 개크니 오늘 여러분과 함께하는 첫 번째 공연은 바로 노블레스가 함께하겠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